안녕하세요. 장보경 힐링타로입니다. 어, 오늘도 행복한 하루 잘 보내고 계신지요? 자, 오늘의 운세도 우리 열두 띠하고 오늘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쥐띠의 운세 보겠습니다. 어, 쥐띠의 오늘의 운세는 컵 육 번이 나왔죠. 컵 육 번 어떻게 보이세요? 굉장히 어, 오빠로 보이는 사람하고 어, 어, 그 귀여운 꼬마들이 이렇게 같이 이제 다정하게 놀고 있는 걸로 보이죠. 자, 오늘 음, 쥐띠의 오늘의 운세에서는 이렇게 옛날 추억, 이 카드의 특징은 옛날 추억을 회상하고 그리워하고 어, 옛날 친구들을 만날 수도 있고 이런 그런 그리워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나와서 오늘 음, 가족 간에도 어, 가족이 좀 소원하고 이러면, 아, 우리 옛날에 우리가 사이가 좋고 이랬는데 왜 지금 이렇게 됐을까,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지금처럼 어, 이 카드처럼 정말 어, 다정하게 이렇게 지낼 수도 있는, 가족끼리 형제끼리 이렇게 지내는 걸로도 보입니다. 그리고 직장운에서도 이게 회상카드가 나왔잖아요. 지금 직장 생활이 이제 편안할 수도 있지만 지금 뭔가 어, 번거롭고 뭐 긴장 상태에 있고 이러면 옛날 내가 정말 편안하고 옛날, 옛날에 내가 이런 내 직장 생활은 정말 그때가 좋았구나, 봄날이었구나, 이런 날을 회상할 수 있는 걸로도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업운에서도 지금은 잘 되는 분도 많겠지만 보편적으로 잘 힘든 역경이잖아요. 그, 그렇지만 어떻게 했어요? 다 힘을 내고 옛날에 내가 그래도 즐겁게 회상, 그때 내 사업이 잘 됐고 즐거웠던 거를 한번 회상하는 걸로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연애운에서도 보면은 옛날 친구, 오랜 어, 동창, 뭐 아는 직장의 사람, 이런 사람을 옛날에 알고 있던 사람을 재회할 수도 있고 즐겁게 보내는 거 뭐, 보내든지 안 그러면 그 추억을 그리워할 수도 있는 걸로 보입니다. 음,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 육이 나와서 회상카드가 나와서 아, 가족이나 직장, 사업, 연애운에서 어, 옛날이 그때가 좋았지, 그 시절로 돌아가면 얼마나 좋을까, 그때처럼 오늘 한번 지내보는 날로 어, 보내보시면 이렇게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 보겠습니다. 아, 소띠 오늘의 운세는 검 에이스가 나왔죠. 검 에이스 어떻게 보이세요? 검은, 검은 칼을, 우리가 칼을 뽑으면 어, 고구마라, 고구마나 감자라도 썰어야지 그냥 칼집에 넣으면, 넣으면 이제 좀, 어, 우, 주변에서 웃잖아요. 칼을 뽑았으니까. 자, 이 에이스의 특징은 뭔가 혁명, 개혁, 내가 뭔 결단 마무리, 내가 뭘 보여주겠어, 이런 거거든요. 자, 소띠의 오늘의 운세에서 에이스 검이 나와서 그 전에 가족 간에 내가 결정짓지 못한 걸 우유부단하고 서로 어, 누가 총대를 매지 못한 거를 내가 오늘은 맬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 직장운에서도 검 에이스가 나왔잖아요. 이건 검 에이스는 음, 교통정리할 수도 있는 거예요. 직장 내에서 정리 안 되고 이런 갈등이나 뭐 이런 걸 교통정리할 수도 있고, 또 사업운에서도 이제 군더더기 내가 나가는 어, 지출, 이런 필요 없는 지출, 요, 요즘은 나가는 걸 줄여야 하잖아요. 작은 돈이 모으면 큰 돈이 되니까 이런 걸 군더더기를 정리하지 않을까 싶고, 연애운에서도 보면 이제 뭔가 끊어내지 못하고 우유부단하고 질질 끌려왔던 거를 과감하게 청산하고 정리, 정리하실, 하실지, 안 그러면 선언을 할지, 우리 이런, 도저히 이런 상황은 안 되겠다, 앞으로 요러, 이렇게 이렇게 해볼까, 이제 뭐 검처럼 결단력 있게 엄중한 뭐 선포를 하실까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검 에이스가 나와서 검 에이스는 혁명, 개혁, 내가 뭔가 보여주겠어, 이런 강한 의지와 이제 관철이거든요. 오늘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가족은, 직장, 사업은, 연애운에서도 뭔가 내가 맺고 끊고 우유부단하게 결정 짓지 못한 것을 한번 정리해보는 날로 봐드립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 보겠습니다. 아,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는 어, 에이스 안, Wands가 나왔죠. 자, 에이, 어, 에이스 시종, 어, 시종 음, Page, Page Wands가 나오면 이, 카, 이 카드의 특징은 이제 직급으로 보면 어, 회사 신입사원, 이제 어, 사회생활을 이제 금방 어, 밖에 나온 친구, 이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는 어, 사회에 나왔기 때문에 두려움도 있고 호기심도 있고 얼마나 어, 걱정거리도 있겠어요. 자, 이게 나와서 음, 가족 간에도 음, 우리 가족들이 항상 가족들의 응원수, 응원이랑 사랑을 먹고 이제 잘 정서적인 환경이면 잘 자랄 수 있겠죠. 자, 이제 이, 이게 나와서 가족 간에도 약간 돌봐주든가 내가 새로 시작, 시작할, 시작하는 뭐 형, 가족들이 있으면 응원해주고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열정적으로 움직이는 거거든요. 가족끼리도 그동안 이제 조금 음, 뭐 침체해 있다면 새로운 마음, 초심으로 돌아가서 이렇게 새 출발하는 어, 활기 있는 날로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직장운에서도 음, 내가 이제 신입사원이나 직급이 이제 낮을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이제 선후배 눈치를 봐가면서 이렇게 뭐 열심히 일을 하지 않을까. 그리고 어, 할 일이 많죠. 업무 파악도 해야 되고 좀 시행착오도 있겠고 실수도 있게, 있을 거예요. 바쁘고 이제 정말 이제 할 일, 할 일이 이제 다 이제 벌판이잖아요. 얼마나 할 일, 황무지를 개간하려면 얼마나 바쁘고 할 일이 많고 시간이 걸리겠어요. 자, 사업운에서도 이제 페이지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내 사업이 이제 페이지 수준일 수도 있고 지금 내가 새롭게 출발해볼까 이럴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거는 열정은 가득하고 정말 어, 우리가 열정, 에너지가 이제 식으면 안 되죠. 그래서 이거는 열정을 낼 수 있는 날로 보입니다. 그 연애운에서 이게 나와서 연애는 이제 금방 시작하는 거, 금방 시작하니까 얼마나 설레고 열정을 내고 어, 호기심이 많고 이제 바쁘겠어요. 자, 음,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페이지 이제 완즈가 나와서 정말 열정적으로 돌아다니면서 바쁘고 오늘은 정말 부단히 바쁜 날로 보낼 걸로 보입니다. 자, 토끼띠 오늘의 운세 보겠습니다. 오, 토끼띠 오늘의 운세는 음, 삼 번 여황제가 나왔죠. 여황제는 이제 금성이고 해서 어, 풍, 풍요롭고 향락이고 이제 잘 즐기고 그리고 이제 능력도 있고 밖에서 정말 이제 활발하게 움직이는 이제 여황제잖아요. 자, 음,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여황제가 나와서 여황제처럼 정말 능력 있고 활발하고 어, 오늘은 정말 수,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자, 직장운에서도 어, 내 직장에서 여황제처럼 능력 있고 어, 누가 그동안 뭐 선배가 있어도 선배 업무에 못지않게 내가 더 잘하고 전문적인 지식도 많이 알고 이러니까 어, 이제 어, 능력 있다고 이제 오늘 뭐 칭찬을 받을지 이제 어, 권위가 좀 올라갈지도 모르고, 사업운에서도 이건 여황제는 이제 밖에서 이제 돈 버는 씨이오잖아요. 그냥 사업, 내 사업도 오늘은 활발하게 돌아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연애운에서는 이제 여황제는 굉장히 이제 능력이 있고 뭐 연상 이렇게 보이고 어, 놀 땐 놀고 일할 땐 일하고 이제 멋진, 음, 멋진 여황제죠. 자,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삼 번 여황제가 나와서 여황제처럼 풍요롭고 어, 즐거운 날로 보내보셨으면 해요. 요즘 다 힘, 힘든데 여황제의 품위를 잃지 마시고 여황제처럼 행복한 날이었으면 바라봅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 보겠습니다. 오, 용띠 오늘의 운세 이제 펜타클 이제 시종이 나왔죠. 어떻든 돈 나오면 기분이 좋잖아요. 작은 돈이라도 모이면 이제 큰 돈이 되는 거죠. 이거는 굉장히 현실적이고 이 친구는 어, 현실적이어서 돈도 허튼데 안 쓰고 차곡차곡 모여서 시간, 세월이 흐르면 굉장히 이제 큰 돈을 모을 친구예요. 자, 가족 간에도 이 현실적인 걸, 어, 작은 돈을 아끼고 서로 이렇게 협력해서 돈을 모으면 뭐 집, 집도 큰 집으로 옮길 수 있고, 뭐 필요한 뭐 집에 이제 오래된 이제 가구나 가전제품도 싹 세팅할 수 있겠죠. 새롭게. 자, 직장운에서 보면 음, 시종이 이제 현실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안전을 추구하고 뭔가 뭐 크게 뭘 벌리려고는 안 할 거예요. 현실에 맞게 내 주어진 여건에 열심히 일하려고 할 거예요. 자, 사업운에서도 보면 펜타클 시종이 나와서 지금 이제 큰 돈은 못 벌고 있지만 이 돈이 그래도 어, 자, 잘 관리하고 알뜰히 이제 모으고 하면 시간이 흐르면서 차곡차곡 쌓여서 이제 큰 돈이 되는 거죠. 자, 연애운에서도 이제 펜타클 시종이 나왔잖아요. 어떻든 음, 현실적인 친구에서 데이트 비용도 가성비를 따지고 어, 최후의, 최소의 비용으로 최후의 효과 이런 걸 바라지 않을까 보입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음, 펜타클 시종이 나와서 어, 펜타클 시종 이제 현실적으로 아끼고 절약하고 이제 기분파로 돈도 안 쓰고 내 미래를 걱정하면서 미래에 이제 내가 탄탄해지려고 노력하는 하루로 보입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 보겠습니다. 오, 뱀띠 오늘의 운세는 에이스 Wands가 나왔죠. 에이스 Wands는 어, 보기에도 구름 위에서 손이 펼쳐지면서 어, 한번 해보세요. 딱 기회를 주고 어, 찬스가 나온 걸로 보이죠. 자, 이거는 Wands는 불사인 움직이고 역마 이동, 어떻든 액션을 취하고 열정적으로 움직이는 거죠. 탁상 가만 앉아서 이제 뭐 기와집을 부었, 몇 채 지었다 부쉈다 모래성을 쌓았다 부쉈다 이렇게는 안 되는 거죠. 내가 실천으로 이제 몸소 움직여야 되는 거죠. 자, 음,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Wands 에이스가 나와서 가족 간에도 다 열심히 이제 이렇게 움직이고 새롭게 도전하고 이렇게 하는 날로 좋은 기회도 올 수도 있고 찬스도 올 수 있는 걸로 보입니다. 또 사, 직장운에서도 어, 직장이 내가 이제 하는, 나, 내 맡은 업무가 그동안 이 업무를 이제 해, 오래 했어도 뭐 기회가 안 왔다든가 그러면 내가 새롭게 어, 새로운 버전으로 업그레이드해서 출발할 수 있는 날로도 보이고, 사업운에서도 이제 에이스는 움직이고 이제 새롭게 뭘 시작하는 거잖아요. 기존 하는 사업을 계속 이제 보완할 수도 있고 새로운 뭘 어, 추가할 수도 있죠. 예를 들어 음식점 같으면 메뉴를 추가한다거나 뭐 고객을 뭐 고객을 잘 관리하려고 뭐 직원 매니저를 둔다든가 이럴 때면 새롭게 뭔가 열정적으로 움직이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연애운에서는 이제 Wands 이제 에이스가 나와서 정말 행동으로 움직이고 어 내가 마음에 든 사람이 있으면 막 용기 있게 막 프로포즈도 하고 막 그럴 것 같아. 처음 딱 보고 마음에 첫눈에 반하면 어우 전화번호 이제 어떻게 되냐고 다가가서 이제 말도 하고 그러, 그러지 않을까 보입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Wands 에이스가 나와서 정말 가족 간의 직장, 사업은 연애운에서 열정적으로 이제 화이팅하는 날로 보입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 보겠습니다. 오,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어, 컵 구가 나왔죠. 컵 구. 자, 이 카드의 특징은 이 여자분이 굉장히 화사하게 이제, 어, 꽃, 꽃모자를 쓰고 굉장히 흐뭇하고 한 거죠. 이 카드는 만족, 나만의 만족이거든요. 근데 만족은 이제 구십 퍼센트지만 구십 퍼센트 만족이, 만족이 어디예요? Thank you죠. 자, 음, 말띠 오늘의 운세 가족 간에도 어, 너 수고했어. 정말 성과가 그 정도면 됐어. 너 노력했네. 어, 뭔가 결실이 있고, 어, 가족 간에 이제, 음, 화기애애하게 만족하고 뭐 힐링하는 날로 보이고 웃음이 나오는 날로도 보입니다. 직장운에서도 내가, 어, 욕심이 한두 끝도 없고 내가 성취하려는 게 있지만, 어, 오늘은 그래도 아, 너무 나, 너 너무 고생했어. 나의 body, body랑 나의 brain을 좀 칭찬해 주세요. 이렇게 만족하고 화사한 날로 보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업운에서도 만족이 나와서 만족이 이제 금의 사업은 이제 다 수익 창출하려고 사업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만족도는 어, 남이 보기에는 아유 뭐 그까짓 거 가지고 만족하냐 하면 나만 좋으면 된 거잖아요. 내가 만족하고 내 형편 주변 환경에 맞게 나 내가 뭐 쓸 돈이랑 조금 저축하고 내 필요한 돈을 쓰고 회전이 되고 굴러가면 되는 거죠. 너무 이제 다 큰 돈이 들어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지만 내 형편에 맞게 만족하는 걸로 보이고, 연애운에서도 오늘은 만족이 나와서 서로 음, 대화랑 이런 게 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나인 만족 카드가 나와서 정말 우리 마음도 힐링하고 서로 이렇게, 어, 조, 좋은 힐링하고 내 정화되고 새롭게, 어, 어, 정화 힐링 뭐 이렇게 케어되는 날로 한번 보내보세요. 양띠 오늘의 운세 보겠습니다. 어, 양띠 오늘의 운세는 영 번 음, 자유로운 영혼이 나왔죠. 풀카드가 나왔죠. 이 친구는 어디 구속되는 거 싫어하고 내가 하, 하고 싶은 대로 그래도 자기 밥벌이는 하는 친구예요. 어디 매여 있지 않고 자유로운 영혼이에요. 자, 볼게요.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풀카드가 나와서 어, 가족 간에도 어, 나, 내가 뭐 할 테니까 신경 쓰지 마라, 뭐 걱정하지 마라 이러면서 자신 있게 이렇게 어디 나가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직장운에서도 이거는 상, 이런 자, 이 친구 직업은 어디 매여 있지 못해요. 뭐 영업직, 프리, 프리랜서, 뭐 이런 예술가 이런 게 더 잘 맞죠. 왜냐하면 조직 생활을 잘 못할 수 있어요.
오늘 이제 직장운에서 이거 나와서 아, 직장을 내 하는 일은 뭐 정말 뛰쳐나가고 싶고, 아, 때려치고 싶고, 뭔가 어, 새롭게 내 사업을 하고 싶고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이거는 조언을 들어야죠. 뒤에 이제 막 강아지가 이제 강아지가 막 짖잖아요. 강아지 말을 듣고 조언대로 하셔야 돼요. 어, 사업운에서도 보면은 이거는 정말 천왕성에서 갑자기 뭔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생각지도 않은 일. 그래도 이제 내 사업에 몰두하셔야죠. 오늘은 그냥 자유롭게 하고 싶으면 하루 정도는 릴렉스하게 좀 편안한 날로도 이렇게 한번 봐드릴게요. 한번 바람쉬고 오시라고도 한번 봐, 봐드리고 싶습니다. 뭐 연애운에서는 이 친구는 자유로운 영혼이어서 한 사람 일편단심이 아닐 수도 있어요. 굉장히 어, 역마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고 한, 한 이성한테 매여 있지 않는 그런 성향이 있긴 있는 친구입니다. 자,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풀카드가 나와서 어, 가족 간의 직장, 사업, 연애운에서 어, 구속 안 받고 내 고집대로 하고 싶어 하고 어, 이렇게 자유로운 영혼일 수도 있어요, 오늘은. 근데 주변에서 요 강아지가 그래도 걱정돼서 쫓아오잖아요. 주변에 이제 조언은 듣는 날로 보내시기 바랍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 보겠습니다. 어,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는 어, 텐, 어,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왔죠. 운명의 수레바퀴. 우리가 운명의 수레바퀴가 있고 여기 모래시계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돌아가는 거죠. 우리가 어, 바퀴, 자동차 바퀴, 오토바이, 자전거 바퀴가 이렇게 돌아가야죠. 돌아가고 있다면 살아있다는 거거든요. 생동감이 있는 거죠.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가족 간에도 터닝포인트가 나와서 가족, 가족이 떨어져 있다면 재회할 수도 있고, 뭔가 이건 이 카드는 굉장히 능력, 재능이 많은 이거 이 카드거든요. 그래서 가족들이 그 전에 했던 일을 새롭게 할 수도 있고, 어, 밖에 이제 외부에 살다가 집에 들어와서 합쳐서 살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거는 같이 이제 재회 카드도 되거든요. 직장운에서도 어, 내가 그 직장 다닐 때는 우리가 이 말이 있잖아요. 음, 아예 다시는 점을 안 먹, 점을 안, 그 우물을 안 먹는다고 침을 뱉고 돌아서도, 자, 이제 배운 도둑질이 뭐예요? 내가 잘 알고 내가 할 수 있는 거, 그거를 버리고 왔지만 내가 그 배우고 잘 아는 거는 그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다시 돌아가고 이런 상황인 것도 되거든요. 뭐 재입사 이런 거 되고, 자, 사업운에서는 지금 내 사업이 잘 되고 있나 잠깐 주춤했더라, 주춤했더라도 다시 어, 새롭게 보완하고 이래서 잘 돌아갈 걸로 보입니다. 자, 연애운에서 이 카드를 보면 우리가 대부분 이제 상담도 하, 상담도 하고 하니까 이제 임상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은 재회운이 많이 되더라고, 이 카드는. 재회운, 다시 만나는 거, 터닝포인트, 그전 거는 다 그전에 묵은 감정 안 좋은 거 버리고 새롭게 시작하는 걸로. 자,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와서 이 운명처럼 새로운 어, 변화, 터닝포인트, 좋은 쪽으로 정말 어, 행복한 쪽으로 변화가 되는 날로 한번 어, 봐드리겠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 보겠습니다. 오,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이제 소드, 소드 시종이 나왔죠. 소드 페이지. 자, 이 친구도 굉장히 똑똑하고 직관이 있고 이제 머리는 좋죠. 근데 아직 직급은 낮아요. 이제 우리가 이제 어 뭐 유명 뭐 이름 있는 대학을 나와도 일단 사회에 나오면 초년생이잖아요. 아무리 똑똑하고. 그래서 이제 그 정도 이제 뭐랄까 경험도 쌓고 어 연륜을 쌓아야 이제 그 업무가 탁월하겠죠. 자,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소드 어, 검이나 어, 에이스가 나와서 소드 시종, 시, 시종이 나와서 오늘은 내가, 내가 이제 내 힘, 내 역량은 약하지만 내 한마디 한마디가 이제 가족들한테 이제 중요한 걸로 이제 꽂힐 수 있죠. 자, 직장운에서도 회의를 하고 부서별로 미팅도 하잖아요. 이제 그럴 때 이제 내가 이제 어, 내 힘은 나약하지만 그래도 딱 어느 정도 어, 그 포, 핵심적인 말을 해서 오, 어, 좀 이제 돋보이는 날로도 보이고, 사업운에서도 어, 이 카드는 좀 약하게 보이지만 그래도 어, 직관, 뭐 예견력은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분석이나 이런 거는 어, 잘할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 보안이랑 이거 어떻게 어, 이거 장단점, 보안 이런 걸로 스스로 체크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자, 연애운에서는 막 나오면 이 친구는 약간 머리도 좋고 이제 직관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이제 약간 의심이 있어요. 의심. 머리가 좋기 때문에 그런 촉이 오는 거거든요. 연애운에서 이 친구 이게 나오면 상대편한테 거짓말을 하시면 안 돼요. 이 친구가 다 알 수 있어요. 자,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검 페이지가 나와서 어, 내 힘은 그래도 약하지만, 내 직급은 약하지만 그래도 나의 마, 정, 나의 말, 나의 표현이 정곡을 찌를 수 있고 이제 거기에 반영될 수도 있거든요. 가족 간의 직장, 사업은 연애운에서도 나의 이제 말 한마디가 이제 어, 정말 정통성 있고 어, 타당성 있는 걸로 이제 오늘 보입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 보겠습니다. 오, 개띠 오늘의 운세는 어, 컵텐이 나왔죠. 컵텐. 이 카드는 보기에, 우리 보기에도 가족들이 이제 있고 무지개가 뜨고 컵이 열 개가 하늘에 떠 있죠. 이거는 굉장히 어, 즐거운 카드거든요. 가족끼리 오늘은 화사하고 행복한 일이 펼쳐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직장운에서도 컵텐은 어, 이제 무지개는, 무지개는 이제 반짝 짧겠지만 그래도 오늘은 정말 행복하게 나의 어, 하는 프로젝트도 정말 잘 됐고 나의 이제 의견도 반영돼서 이제 축하해주고 이렇게 기분 좋은 날이 아닐까 보입니다. 사업운에서도 이제 부당히 결실을 못 맺던 거는 오늘은 이제 반짝 무지개도 뜨고 컵이, 테, 컵이 떠서 결실 보이는 날로 보입니다. 연애운에서도 그동안 음, 결혼 허락을 못 받다면 뭐 허락을 받다든가 받는다든가 오랜 기간 동안 내가 짝사랑을 하고 있다면 상대편한테 나의 마음을 알아줘서 이렇게 오케이 우리 한번 사귀어 볼래요? 이런 사인이 떨어질 수도 있고, 같이 이제 오늘 오래된 연인이라면 오늘따라 어, 특별히 뭐 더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컵텐 무지개 나오고 가족끼리 이제 너무 화사하고 행복하게 보이죠. 어, 가족, 직장, 사업, 연애운에서도 이렇게 컵처럼 화사하고 무지개 뜨는 날, 오늘은 반짝 행복한 날로 한번 보내보세요. 돼지띠 오늘의 운세 보겠습니다. 오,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자, 여자 세 분이 어, 컵을 건배하고 있죠. 이, 이것도 서로 의기, 의기투합 정말 건배하는 거니까 잘 되고 이제 풀리고 다 번영하는 거죠. 자, 돼지띠 오늘의 운세 가족 간에도 이렇게 가족이 세 명일 수도 있고 네 명일 수도 있고 두 명일 수도 있고 그러겠죠. 이렇게 건배를 가족 간에 뭔가 어, 풍족하고 좋은 일이 있어서 건배들 수 있으면 좋은 날이죠. 자, 직장운에서도 우리 직장끼리 회식, 회식할 수도 있고 부서별로 이제 즐거운 일로 이렇게 어, 서로 건배들 일이 있을 것도 보이고, 사업운에서도 이제 즐거운 일이 그동안 이제 즐거운 일이 없다가 오늘은 여기저기서 오더도 오고 유통도 잘 되고 고객들도 이제 많은 걸 계약도 체결해주고 이를테면 그렇게 해서 즐거운 날로 보입니다. 연애, 이거, 이건 이상하게 연애운에는 약간 삼각관계일 수 있지만 일단 어, 지금 삼각관계를 떠나서 즐겁게 지내는 걸로, 친구, 사랑과 우정 이런 걸로. 그렇지만 여기에서 이제 내가 눈이 이제 두, 둘이 이제 눈이 맞을 수도 있어 또 어, 몰래 또 사랑을 할 수 있죠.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 삼이 나와서 오늘은 가족끼리 직장, 사업, 어, 연애운에서 즐겁고 이렇게 건배하면서 어, 웃음꽃 피우는 날로 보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열두 띠 캐릭하고 오늘, 오늘의 운세 오늘도 달려봤습니다. 항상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